볼런티어 요리 강습 다 끝나서 맛있게 나름 만들었는데, 예, 제가 여기 용기에 담아가지고, 잠깐만 이거 좀 들어주세요.
그랬습니다.
따님. 네, 여기 이쁘게 찍어주세요. 오, 팔이야.
이제 정말 더 이상 실점을 하면 안 되겠고요.
아우, 팔이야.
8말 9회 말 공격이 남아있는 이 2점 차
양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. 아우, 열심히 맛있게 했는데 드시는 분이 마음에 들었으면 참 좋겠어요.
지켜내야 되겠습니다. 페넌트에이저.
집중력을 잃으면 안 됩니다.
예.
최대한 낮게 던져야 되고요.
예.
여기는 이 초구를 조심해야 돼요. 초구. 투수들은 이런 실점을 하고 나서 이 초구를 무심히 던질 때가 있거든요.
양을 제가 조절을 욕심껏 너무 해갖고 예뻐야 되는데.
미에세스 5번 타자.
높은 집중력을 보여야 됩니다.
그래서 오뎅이 더 많이 최대한 올리고 이렇게 해갖고 파란 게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넘치지도 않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해야지 예쁘게 보일까?
초구는 바깥쪽 빠지는 볼입니다. 아직 2점 차. 1사 2루의 위기. 자, 몸쪽 스트라이크.
한 다음에 버려.
자, 집중력
모습이죠.
깨를 올리고
자, 지난 도미니카 경기 때도 9회 석점 내면서 뒤집은 경기를 생각하면서 버텨줘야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는 바로 올리면은 넘칠까봐
스윙.
랩을 씌워가지고 잘하려고 할 땐 잘 안 되더라고요.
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는 게 많았기 때문에 좀 더 빼야 돼요.
해가지고 이렇게 다시
높게 날아갑니다.
이렇게.
투런홈 정말 경기는 10대 6.
일단은 너무 뜨거운 거는 좀 식힐 동안에 공기는 통해야 되고 해서 너무 압착하지는 말고 이렇게 좀 보관했다가 공기 예쁘게 좀 이따 압착을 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.
점 차까지 벌어집니다. 시스코에게 맞는 건
여기까지 끝!